안녕하세요, 막내피디입니다. 지난 이십이일 국내 첫 번째 전기차 세단 아이오닉 식스의 사전 계약이 시작되었습니다. 첫날에만 삼만 칠천여 명이 예약했다고 하는데요. 아이오닉 파이브의 인기도 만만치 않았는데 식스는 더한 것 같습니다. 사실 아이오닉 파이브도 이십삼 년식으로 연식 변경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요. 전기차 구매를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파이브를 살지 식스를 살지 고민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식 발표된 자료를 가지고 두 차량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이오닉 식스의 가격표를 확인해보면 배터리 사양에 따라 스탠다드와 롱 레인지로 나뉘는데요. 스탠다드는 오십삼 킬로와트시의 배터리를 사용하는 모델로 Exclusive 단일 trim이고요. 주행거리가 복합 기준 삼백육십칠 킬로미터 정도로 롱 레인지보다는 훨씬 낮지만 기본적으로 괜찮은 옵션이 포함된 trim입니다. Long Range는 칠십칠 점 사 킬로와트시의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한 모델로 최소 사백이십에서 최대 오백이십사 킬로미터까지 주행이 가능한 trim입니다. 아무래도 전기차를 구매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고려하시는 건 주행거리일 텐데 충전 스트레스나 나중에 중고차로 팔 때의 감가를 생각해보면 대부분 롱 레인지를 선택하실 것 같다고 예상이 되는데요. 가성비로 선택을 하신다면 스탠다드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Long Range의 세부 trim은 Exclusive, Exclusive Plus, Prestige, Elite 총 네 가지가 있습니다. Exclusive부터 살펴보면 기본 옵션이 탄탄하게 구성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각종 엘이디 라이트부터 시작해서 인조가죽 시트, 앞좌석 열선 통풍 시트, 열선 스티어링 휠, 전동식 브레이크, 전후방 주차 센서.
후석 에어 벤트가 달려있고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깡통에서는 보기 어려운 것들, 예를 들어서 smart cruise control이나 고속도로 주행보조, 디지털 계기판, 내비게이션 등, 그리고 운전석 전동 시트에 이중접합 차음 유리까지 적용되면서 고급 장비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Exclusive Plus는 Exclusive의 현대 스마트 센스와 Convenience가 기본적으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계산을 해보면 두 trim의 가격 차이는 이백사십만 원인데 선택 옵션 두 가지를 더하면 이백이십삼만 원이죠. 어차피 이 옵션들을 선택할 거라면 십칠만 원 정도 더해서 black high glossy 몰딩이나 ambient light, head-up display를 넣는 게 낫지 않을까요? 무엇보다 Exclusive Plus에는 후측방 모니터와 surround view가 들어가는 parking assist 옵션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도 들어가는데 생각보다 이 기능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Exclusive에서 parking assist를 위해 플러스로 올라가면 한 가지 고민이 생길 텐데요. Prestige는 Exclusive Plus에 Parking Assist, Comfort Plus, Platinum 옵션이 기본으로 추가된 trim입니다. 이게 총합 삼백육만 원인데 Exclusive Plus와 Prestige 가격 차이가 이백구십만 원이죠. 즉 Exclusive Plus에 이거 세 개를 넣을 거면 Prestige가 더 낫다는 말입니다. 자연스럽게 다음 trim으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현대에서 설계를 아주 잘한 것 같네요. 그런데 Elite trim은 가격으로 보나 옵션으로 보나 전기차 보조금 백 퍼센트를 맞추기 위한 trim으로 생각이 되어집니다. 환경부에서 발표한 보조금 지원 기준을 살펴보면 인증사양별 기본 가격이 오천오백만 원 미만일 때 백 퍼센트를 받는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인증사양이 과연 어디 있을까요?
가격표 하단에 나와 있는 이 부분이 인증사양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통합 누리집에 올라와 있는 보조금과 비교해보면 간단히 알 수 있습니다. 아직 아이오닉 식스는 올라오지 않았지만 이번에 연식 변경된 아이오닉 파이브를 예로 살펴보면 배터리 소재의 가격 상승으로 전 trim의 가격이 오르면서 long range 프레스티지 trim이 보조금 백 퍼센트인 오천오백만 원을 넘었는데요. 이라이트를 추가하면서 이천이십이 년 전기차 보조금 백 퍼센트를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아이오닉 식스도 마찬가지겠죠. 보조금 산정 방식을 살펴보면 가장 중요한 부분은 연비와 가격, 주행거리인데요. 이미 공개된 아이오닉 파이브와 스펙을 비교해봤을 때 가격은 비슷하고 주행거리와 전비가 더 높은 아이오닉 식스의 보조금은 대부분 백 퍼센트를 받을 것으로 예상되어집니다. 주행거리나 휠 사이즈, 구동 방식에 따라 조금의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구월에 나올 통합 누리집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가격이 인상된 아이오닉 파이브와 비교한다면 어떨까요? 전체적인 trim을 놓고 비교해 봤을 때 가격 차이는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비슷한 성능을 맞추기 위해서 옵션을 넣는다고 해도 가격이 그렇게 차이는 나진 않는데요. 각 long range의 Exclusive끼리의 가격은 약 백구십오만 원 정도의 차이가 납니다. 프레스티지는 이백오십만 원 정도 차이가 나네요. 이렇게 보면 가격이 구매 결정에는 그렇게 큰 메리트가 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상세하게 어떤 옵션 차이가 있을까요? Exclusive를 살펴봤을 때 아이오닉 식스에는 이브이 튜너업이라는 새로운 기능이 추가되었고요. 앞좌석 센터 사이드 에어백, 자외선 차단 유리, C타입 단자, 그리고 오티에이가 옵션으로 있습니다. 아이오닉 파이브는 십구 인치부터 시작하는 타이어 스펙과 공간을 넓게 사용할 수 있도록 이 열 슬라이딩 및 reclining, 그리고 센터 콘솔이 슬라이딩되는 Universal Island라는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 trim인 프레스티지를 비교하기 위해서 아이오닉 파이브에는 Parking Assist와 Comfort Plus를 추가하고 아이오닉 식스에 보스 사운드를 추가하면 비슷한 성능이 되는데요. 이때 가격은 약 구십만 원 정도의 차이를 보입니다. 상세한 차이점으로는 아이오닉 식스에는 제네시스에서 볼 수 있는 지능형 헤드램프와 dual 컬러인 ambient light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시스템적으로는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주차 보조 충돌 방지 보조 기능 개선, 측방 주차거리 경고, 그리고 이에이에스디 사운드가 들어가네요. 반면에 아이오닉 파이브는 안전 하차 보조, 앞좌석 leg rest, 비전 선루프, 그리고 이 열 전동 슬라이딩이나 전좌석 메모리, 전반적으로 실내 공간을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차이점이 보입니다. 기본 성능 외에 주행거리를 또 비교해보면 스펙상으로 보이는 가장 최대 주행거리는 사백오십팔 킬로미터 대 오백이십사 킬로미터로 꽤 차이가 큰데요. 이걸 이십 인치 휠로 바꿔서 비교해보면 약 삼십 킬로미터 차이로 생각보다 그렇게 차이가 크진 않습니다. 같은 배터리 용량에 마력은 아이오닉 식스가 조금 더 떨어지지만 확실히 전기 소비 효율은 육 점 이 킬로미터 와트시로 아이오닉 식스가 훨씬 더 높죠. 현존하는 전기차 중에 가장 효율이 높은 차인데 아무래도 바디 모양이나 낮은 전고 등 여러가지 스펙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보통 차량 시리즈가 숫자가 높을수록 상위 버전인데 아이오닉은 동급의 다른 차량인 것 같습니다.
구매자 입장에서 두 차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된다면 디자인적인 취향과 목적에 따라 선택이 달라질 것 같은데요. 차박이나 넓은 실내 공간을 원하신다면 아이오닉 파이브를, 편안한 주행과 장거리 주행을 원하시면 아이오닉 식스를 선택하지 않을까 합니다. 여러분들의 선택은 어떠신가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